8월 25일 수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송가 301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새벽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읽기 범위는 예레미야 24장부터 26장까지인데요. 그 중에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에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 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바벨론의 어떤 공격 앞에서 꼼짝없이 당해야만 했던 어떤 이스라엘에게 생명의 길이란 바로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책을 보면 하나님의 재앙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예고편이 계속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미래를 점차 어떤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데 망설입니다. 사람들의 어떤 망설임과 다르게 하나님은 왜 계속해서 그들에게 예고편을 보여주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에 그 마음 가운데 오래 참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없었다면, 인내하심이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멸망해도 벌써 멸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또한 사람과 세상에게는 어떻게 보면 더디 다가오는 것으로 예레미야를 통해서 느껴지는데요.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시고 엄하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릇을 깨트리는 것을 보여주시고 오늘에 이르러서는 이제 무화과 어떤 바구니 두 개를 보여주시게 됩니다. 무화과 두 개 중에 하나는 정말 누가 봐도 너무나 먹고 싶어하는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어떤 무화과 바구니 하나에는 너무나 나쁜 무화과, 누군가에게 그냥 공짜로 주어도 전혀 먹지 않을, 그냥 버리게 될 그런 무화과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무화과 바구니 두 개를 여호와의 성전 앞에서, 교회 앞에서 이걸 보게 됩니다. 가장 좋은 무화과와 또한 가장 나쁜 무화과 두 가지를 보는데요. 이거는 어제 우리가 새벽에 나누었던 말씀처럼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두 가지를 보듯이 이번에도 예레미야 앞에는 두 개의 선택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이 바벨론에게 항복하여 포로로 잡혀가야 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항복하고 잡혀가게 되면 그들은 정말 하나님이 좋은 무화과처럼 잘 돌보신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들이 결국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 땅에 돌아오게 되면 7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그리고 언약의 핵심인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듣고서 바벨론에 항복하여서 포로로 끌려가는 그 일은 사실은 납득하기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항복을 하지 않고 오히려 포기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예루살렘 성에서 정말 맞서 싸워야 한다, 끝까지 저항해야 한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24장만 봤지만 25장, 26장을 이제 그 안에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항복을 해야 하는데 항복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항복을 지금 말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죽이진 못했지만 결국 예레미야처럼 말하는 사람이 또 등장하는데 우리아라는 사람이 등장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우리아를 잡아다가 죽이고 맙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항복을 선택하기 어려웠던 이유는 사실 그들이 이제껏 살아왔었던 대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아는 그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은 결국 우리 마음이 전과 같지 않고 전과는 다르게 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게 어떤 것이냐 하면 결국 우리는 늘 생각했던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늘 행동했던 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전과는 다른 변화 있는 행동이 당연히 따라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전과는 다르게 뒤바뀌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이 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항복하라고 말씀할 때 우리는 이렇게 두 손을 들고서 항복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이제 일어나는 어떤 뉴스도 보고 사건도 보면 거기서는 국민 모두가 총기를 소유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이제 우리처럼 슈퍼마켓에 가서 마치 물건을 사듯이 총이나 총알도 그냥 돈만 있으면 정말 싸고 쉽게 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기 사고도 끊이질 않는데요.
이제 경찰관이 어떤 이제 신고를 받고서 뭐 의심되거나 그런 장소에 가서 어떤 사람을 지목하고 그 사람에게 손을 들라고 했을 때, 만약 그들이 손을 들라고 했을 때 바로 손을 들지 않고 그 손이 막 주머니로 이렇게 품속으로 간다던가 이렇게 밑에 있는 주머니 속으로 손이 잠깐 움직이게 되면 경찰은 어떻게 할까요? 바로 총을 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경찰관에게 일반인들도 그 총을 언제든지 꺼낼 수 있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그 총을 꺼내려는 그 포즈가 딱 보이는 순간 경찰관은 그 사람을 향해서 총을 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은 분명 이스라엘에게 두 손을 들고 항복을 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말씀을 듣고 대하는 태도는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 말도 듣지 않고 오히려 그 선지자까지 죽이려 합니다. 손을 들라니까 손을 들지 않고 오히려 그 손이 막 주머니로 가려 하고 품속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을 쏘려는, 총을 꺼내려는 제스처를 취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심으로 그 이스라엘에게 회복할 수 있도록 항복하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이스라엘은 그러지 않고 손을 올려야 되는데 손을 내리고서 계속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고 하나님을 향해서 총을 쏘려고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항복하지 않는 시드기야와 그리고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들과 애굽의 남은 자들을 다 나쁜 무화과처럼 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도 썩은 과일이 있으면 그 썩은 과일을 우리 주변에 계속 두지 않습니다. 땅을 파서 묻든 어떤 나무에 그것을 둬서 썩혀서 퇴비로 쓰든 혹은 뭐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든 먹을 수 없고 그리고 나쁜 어떤 과일들은 결국 나와 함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도 죄를 그렇게 싫어합니다.
우리도 썩은 내가 나는 쓰레기랑 항상 함께 살려고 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도 그 더럽고 추한 죄를 결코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항복입니다. 내가 이제껏 판단하고 내가 이제껏 생각하고 내가 이제껏 행동했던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것이 바로 항복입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 그리고 잘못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고서 계속 듣고서 다시 재정립해야 하는 겁니다. 시작부터 잘못되었다면 기존에 있던 것들을 다 버리고 새 것을 취하면 정말 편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에게 항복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 항복한 것처럼 여기시고서 그들을 바벨론으로 유학을 보내버립니다. 이 바벨론 어떤 유학 생활을 통해서 전에 그 예루살렘 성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던 삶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그리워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고향을 떠난 후에 그 고향을 더욱 그리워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부터 고쳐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마음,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입에 늘 불평과 불만만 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항복함으로 우리 입에 달고 사는 것이 감사이고 찬양이고 기도이고 말씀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항복한 사람은 묵묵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사는 우리 성도님들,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전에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당연하다고 여겼던 그런 것들이 지금은 하지 못하는 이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을 정말 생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코로나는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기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좋은 무화과 그리고 나쁜 무화과 두 가지 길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무화과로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전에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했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꿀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게 하시고 은혜를 은혜로 여겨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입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정말 하나님의 복으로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서, 그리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 몸의 건강과 또한 마음의 건강 주시길 위해서, 목사님과 그 가정의 건강함 위해서, 그리고 세계 선교와 우리 개인이 가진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